무한도전 할머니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어떤 걸 도전할 건데? 저번에 마술한 거 2탄이야?
어, 그래서 또 사왔어.
<laughs> 또 <laughs> 재미 들렸네. <laughs> 이것도 그럼 마술 도구로 이용한 거네.
어, 그치.
알았어. 연습해서 도전해 봅시다. <laughs> <laughs> 빨간 공 있잖아. 요거 하는 게 쉽지가 않네, 그게. <laughs> 하여튼 마술 도전 성공! <laughs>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